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삼월 이십칠일 금요일 밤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 아, 맨날 보는 제 얼굴 대신에 오늘은 강아지 얼굴로 잠깐 영상을 좀 대체해 볼까 합니다. 어, 한국장 마감 내용 좀 살펴보고요. 음, 그리고 나온 이슈들 좀 살펴보고, 그리고 미국장 시초가까지 좀 살펴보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장은 제가 오늘 삼성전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빨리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아래꼬리가 달리긴 했어요. 아래꼬리 달리긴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폭락장이죠. 지금은 십 년에 한 번 있는 폭락장입니다. 폭락장, 하락이, 하락의 기운이 굉장히 센 폭락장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래꼬리보다는 일단 사만 구천 원 자리를 삼 거래일 동안 돌파하지 못했다는 거에 조금 더 의미를 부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해석을 할 때요. 그래서 일단 주의하자. 삼성전자가 만약에 오늘 저녁에 미국이 상승 마감하더라도 추가 상승보다는 뭐 일단 제자리를 지키는 정도로 뭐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오늘 삼성전, 만약에 오늘 미국이 하락 마감하거나 하면은 삼성전자는 폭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어, 지금 폭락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일 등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움직이면 선물이 따라가게 돼 있죠. 선물이 움직여서 삼성전자가 가는지, 삼성전자가 가서 선물이 가는지, 닭이, 어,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삼성전자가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 삼 거래일째 사만 구천 원에 대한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다는 거는 일단은 선물이나 코스피 지수의 반등도 약간 제동에 걸, 약간 제동이 걸리고 있다라는 쪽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아래꼬리 달고 갑자기 두 시 반부터 아래꼬리 달고 아래 저기 쭉 상승을 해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미국장 오늘 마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미국장에서 오늘 또 폭락해버리면은 월요일날부터 또 암울한 한 주가 시작이 되는 거고, 미국이 상승 마감 해준다면 또 어떻게 한 주 더 버틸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겠죠. 아, 그러나 어쨌든 뭐 단기적인 흐름일 뿐이고, 제 생각에는 어쨌든 여전히 한 방 더 뭔가 센 게 나와야 됩니다. 이, 이런 폭락이, 이런 폭락이 끝나기 위해서는, 어, 조건들이 갖춰져야 된다라는 거. 그 조건을 보기 전까지는 계속 빠질 거라는 게 일단 제 생각입니다. 환율도 오늘 이십 원 빠졌는데요. 어쨌든 개파라 금봉, 개파라 금봉, 개파라 금봉 하나 둘 셋 이빨 빵꾸 세 개 뚫려 있기 때문에 어쨌든 환율도 다시 천삼백 원 확인해야 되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주의합시다. 아직 위기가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위기가 끝난 게 아니고, 그리고 아직 외국인이 돌아오지도 않았다는 게 한국장에서 지금 핵심입니다. 어, 진짜 기회다 싶으면 외국인들 여러분들 하루에 뭐 오천억, 일조씩 진짜 매일매일 진짜 숨도 안 쉬고 매수 들어와요. 그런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거는 확실히, 어, 반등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개인이 천칠백억 오늘도 들어왔는데 뭐 어쨌든 지수는 오르지 않았냐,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솔직히 요즘 그 부분이 좀 논쟁이 많죠. 개인들의 매수. 안 그래도 오늘 네이버 메인에 보면 뭐 이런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오천만 원 들고 와서 삼성전자 사달라, 이공삼공 주식 사자, 뭐 이런 얘기가 있다. 예탁금이 늘었고, 어, 두 달 새 계좌가 백만 개가 있고, 신용융자 잔액, 잔액도 줄고, 뭐 개인들의 신규 돈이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기존 저 같은, 기존 저 같은 사람들의 돈이 아니고 주식시장에 아예 새로운 신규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주식이 반등을 한 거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아 보인다라고, 어, 보는 분들도 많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 리포트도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내가 리포트 다운받아 놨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좀 잠깐 보자고요. 어, 심지어 여기 이거는 오늘 하나금융투자에서 나온 겁니다. 하도 독특한, 하도 독특한 그 보고서라서 제가 한번 이건 다운받아 놨는데, 류종하 애널리스트, 애널리스트가 아니네요. 알에이네요, 아직. 아, 아니구나. 어, 김용구 애널리스트가 메인으로 쓰고 알에이, 류종하 알에이가 도와주고, 한 오늘 하나금융대투, 하나금융에서 나온 보고서인데 개미가 이긴대요. 제목이. 제목 개미가 이긴답니다. 뭐 길게 써놨어요. 개인 투자자들의 뭐 기념적인 국내 증시 러브콜이 가지는 뭐 시장 함의가 있다. 어, 어쨌든 개인들이 그래서 반등을 해줬다. 어, 개인들이 샀기 때문에 반등해줬다라는 뭐 약간 좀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옛날과 달라졌다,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근데 일단은 핵심적인 내용부터 제가 좀 말씀을 좀 지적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음, 주식시장이 지금까지 이런 투기의 역사가, 주식시장 투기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몇백 년 됐는데, 이 변하지 않는 진리란 게 있거든요. 변하지 않는 진리. 주식이라는 게, 주식이 이렇게 등락이 있는데 다 똑같아요, 항상. 어, 주식을 소수의 사람들이 가져야 주식이 오릅니다. 그리고 다수의 사람들이 갖고 있으면은 주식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음, 여기에 작용하는 심리적인 기제도 똑같습니다. 주식이 하도 떨어지니까, 주식이 하도 새파랗게 떨어지니까 여기서는 뭐다? 공포가 작용합니다. 공포가 작용해서 개인들이 다 집어 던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 나가 떨어지고, 여기서 이 주식을 다 받아서 소수의 사람들한테 주식이 집중이 돼요. 그리고 나서 주식이 오릅니다. 주식이 오르고 나서 이제 요 끝에 와서는 사람들이, 어, 좋아합니다. 탐욕을 가지고 나도 주식에서 돈 벌어야지 라고 탐욕을 가지고 요 자리에서 어, 소수의 개인이 가-, 소, 소수의 큰 손들이 갖고 있던 주식이 다수의, 어, 개미한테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다수가 가지면 결과적으로 또 꼬꾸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또 개인들이 또 공포에 팔고, 이게 반복이에요. 이게, 이게 천육백 년대 유럽, 유럽에서 그 튤립 투기했을 때부터 해서 이게 지금까지 계속 반복이에요. 사백 년 넘게 반복입니다.
음, 전 지금까지 한 번도 개인들이 주식을 사서 지수가 반등했다라는 내용을 들어본 적도 없고, 어, 책에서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과연 그럴까? 사실 주식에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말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다르다. 이번에는 다를 것이다 라는 말을 제가 봤을 때 가장 주의해야 될 말인 것 같은데, 예, 사실 요즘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개인들의 자축 분위기. 어, 개인들이 지수를 끌어올렸다. 어, 드디어 일주일 내내 반등했어. 여기가 바닥이야 라는 어떤 자신감 이런 게 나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웃기는 게 지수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리에서 탐욕을 부리면서 신규 돈이 들어온다는 게 어쨌든 이런 점들이 좀 굉장히 싸합니다. 어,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어, 새로운 일은 없었거든요. 제가 봤을 땐 이번에도 새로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개인이 사서 주식을 반등시켰다. 아, 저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진짜 강한 반등이 나오려면, 진짜 강한 반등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이 어디부터 빠졌나요? 선물로 놓고 보면 삼백부터 해서 백구십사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이 어, 백 포인트 빠졌죠. 선물이 백 포인트 빠졌는데 지금 얼마 올라왔어요? 삼십 포인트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는 자연 반등이에요. 여기까지는 자연 반등. 진짜 이게 V자형 반등일 거면은 제가 봤을 때 오늘 이게 아니고 오늘 장대 양봉 뽑아줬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 오늘 벌써 외국인이 또 팔아제끼고 개인들이 또 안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또 비리비리한 모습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걸 보면 어, 반등은 조만간, 어, 끝나고 다시 재차 하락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 여기 요 자리부터 해서 요 자리까지 빠지는 동안에 개인들이 일억 이천만 주 샀거든요. 누적으로. 삼성전자는 오십구억 주가 상장이 돼 있는데 전체 이 퍼센트를 개인이 샀어요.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샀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의 이 퍼센트예요. 근데 외국인 몇 프로 갖고 있다? 외국인 삼성전자 절반 갖고 있다. 외국인들 물량 아직 제대로 안 팔기, 아직, 아직 그 본격적인 매도는 뭐 물론 본격적인 매도가 나왔겠지만 아직 외국인들한테는 팔 주식이 너무나 많다는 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억 이천만 주나 사는데 물량 다 나오지 않았을까? 전체 이 퍼센트입니다. 그죠? 전체 이 퍼센트. 외국인들 가진 주식 중에, 어, 외국인들이 절반 갖고 있으니까 이 퍼센트 팔았으면 그중 일 퍼센트 판 거네요. 그죠? 외국인들 전체 보유 주식 중에 삼성전자 지네 가진 거 일 퍼센트 줄였을 뿐입니다. 근데도 지금 주식 지수가 이렇게 빠졌죠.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튼, 어, 지금까지 전 한 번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한 번도 개인이 주식 사서, 어, 개인이, 개인이 다 같이 주식 사서 다 같이 잘 됐다는 꼴을 한 번도 전 본 적이 없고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말 예전과 다르게 신기해진 거는 개인들이 똑똑해진 게 문제예요. 어쨌든 하도 학습 효과가 있다 보니까 너무 똑똑해져 가지고 지수 천사백이면 바닥이야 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큰 돈들을 집어넣는 게 제가 봤을 땐 약간 오산이라는 생각이 좀 요즘 와서 많이 듭니다.
천사백에서도 탐욕스러운 생각으로 주식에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공포 때문에 주식을 못 사야 되는데 천사백이니까 막 신나게 주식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얼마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수치가 증명해 주시다시피 너무나 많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됩니다. 다행인 건 신용융자 잔고는 그래도 많이 줄었어요. 신용융자는 많이 줄었다는 얘기는 적어도 기존의 개인들은 다 죽었고, 어, 이제 신규 개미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거죠. 야, 근데 어쨌든 전 이것 또한 걱정입니다. 그나마 전에 주식하던 사람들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신규 개인들이 들어오면 더 심약한 개미들이 와가지고 시장이 더 박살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약간 좀 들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한국 주식에 관련된 얘기 그리고 심리적인 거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봤고요. 지금 아무튼 너무나 기뻐하고 있다는 거. 여기 지난주에 샀던 사람들이 이번 주에 너무나 다들 기뻐하고 있어요. 아마 토요일날 고기 구워 먹고 난리 날 겁니다. 나 주식에 소질이 있었나봐. 환희에 차 있을 거예요. 그런 일은 개인이 환희에 찼을 때 주식이 오르는 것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정도까지 얘기하고 오늘 나왔던 이슈들은 좀 몇 개 살펴볼 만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보리스 존슨 총리, 영국 총리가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총리가 확진됐다는 거는 뭐 확진자 한 명 증가죠, 그죠? 총리가 감염됐다고 확진자 플러스 십 명이 아니죠. 플러스 일일 뿐이에요. 근데 어쨌든 총리라는 그 대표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충격은 좀 클 겁니다. 그래서 유럽 증시가 좀 약세를 좀 많이 좀 강하게 빠지고 있긴 하더라고요. 유럽 증시가 좀 강하게 빠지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심리적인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런 소식, 물론 이거 때문에 빠진 건 아니겠죠. 이거 더해서 다른 악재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빠지긴 했는데 아무튼 이런 소식들, 심리적으로 영향을 주는 이런 소식들이 중요하거든요. 이런 것들 어쨌든 좀 알아놓으셔야 될 것 같고, 이런 게 이제 여기서만 나오지 않겠죠. 만약에 트럼프가 확진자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주식시장의 충격은 다시 한번 더 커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아무튼 오늘 유럽 시장을 빠뜨린 건 제가 봤을 때 이건 것 같아요. 독일 코로나, 독일에서 코로나 본드 발행 반대를 한다라는 내용이 좀 유럽 증시를 끌어내리지 않았나. 어, 지금은 코딱지만한 악재가 있어도 무조건 주식이 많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시장이 워낙 하락 압력이 강하기 때문에. 근데 일단 유로존에서 어떤 자기네들끼리 회의를 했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독일이 재정 건전성을 운운하면서 어, 코로나 본드 발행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또한 약간 불안감으로 작용을 해서 지금 유럽 증시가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저거, 저거 정도까지 중요하고요.
그죠? 뭐 어느 정도 뭐 뉴스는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는 사실 악재도 아닌 것 같아요. 어, 민주당에서 이조 달러 부양책 통과가 중요한데 요거 기대하고 있는데 구두 통과 통과 못할 수도 있다. 구두 투표 통과 못할 수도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어, 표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다들 저기 의회 밖에 나가 있기 때문에 어, 투표 통과를 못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미국 선물이 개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아, 미국도 솔직히 오를 만큼 많이 올랐어요. 지금 현재 금요일이고요. 어쨌든 말씀드렸죠. 오늘 아침에 금요일이라는 얘기는 뭐다? 주봉이 완성이 되는 날이고, 주봉이 완성된다는 얘기는 어, 만약에 이거 오늘 갭상승 시켰다. 주봉, 주봉 빨간색으로 양봉 이렇게 올렸는데, 어, 오늘 일주일, 일주일 만에 한 번씩 뭐 일주일 단위로 매매하는 사람들 오늘 금요일날 팔고 나가기 딱 좋은 날, 뭐 이런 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 아니면은 뭐 월말 이런 날들을 조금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 아무튼 오늘 금요일인데 약간씩 좀 안 나오던 악재들이 조금씩 나오면서 일단 미국 시장이 시초가에 좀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튼 주의해야 돼요. 이래저래 제가 기술적인 분석을 해드려도, 그리고 심리적으로 시장을, 심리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보더라도 어쨌든 아직 바닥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바닥이 나와야 되는 조건들이, 바닥이려면은 나와야 되는 조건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중 하나는 어마어마한 진짜 초특급 악재가 나와가지고 투매가 나와서 반등을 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연방준비제도나 미국 정부에서 어떠한 그 아예 이 문제에 대한 궁극적인 해결책을 내놓거나, 요게 아니면은 지수는 계속 빠지고 반등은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낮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예. 궁극적인 것이라면 뭐 어떤 치료제 개발, 치료제 개발 아니면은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국제유가, 에너지 섹터에 있는 어떤 한계 기업들에 대한 뭐 지원책, 이런 것들이 나와야지 반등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연준은 그걸 알고 있을 텐데도 지금 그거 쏙 빼놓고 그냥 멀쩡한 우량 기업들에 대한 지원만 계속 해주고 있다는 거, 어, 양적 완화만 계속 하고 있다는 거. 미국 정부 또한 이런 위험한 한계 기업을 도와주는 게 아니고 어, 개개인에 대한 뭐 지원과 우량 기업에 대한 지원을 늘리고 있다는 게 어쨌든 문제입니다. 그래서 투매가 나와야 된다. 투매 나와서, 투매 나와가지고 아예 심리적으로도 지금 주식은 아니야 이제 하고 개인들을 다 무섭게 해서 개인들 다 떠나게 만들고, 어, 하락 에너지도 다 소진시켜버리고 뭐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은 진짜 연준이 끝내주는 해결책을 내주든가, 둘 중 하나입니다. 반등은 그거밖에 없어요. 이런 폭락에선.
아무튼 그런 얘기 했고, 반등의 조건 좀 말씀드렸고, 티브이아이엑스 오늘 지수가 하락하니까 갭상승 출발을 했네요. 어쨌든 티브이아이엑스도 계속 계속 보시면은 안 죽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어느 정도 약간 좀 지지선을 좀 이렇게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얘가 안 죽는다는 얘기는 시장의 불안감이 계속 더 남아있다는 얘기죠. 아직 추가적으로 변동성 튀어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 아, 오늘 저녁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일단은 어, 티브이아이엑스가 튀어나와 있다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은 상방 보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에스브이엑스와이가 이제 오일선 밑으로 드디어 내려가긴 내려갔네요. 어, 에스브이엑스와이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여기 이십오 달러 부분 다시 한번 테스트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오 달러 여기 있는 저점 깨야 지수가 뭐 폭락이 나오고 투매가 나올 것이라는 그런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스브이엑스와이도 오늘 갭하락 출발했는데 솔직히 아, 오늘은 오늘 미국 시장 방향성은 잘 모르겠으나 일단 분위기는 싸해 보입니다. 그죠? 분위기는 유럽에서 좀 악재 나오고 뭐 보리스 총리, 영국 총리도 감염이 되고 이런 소식들이 있어서 일단 그리고 미국 하원에서 표결이 좀 지연될 수도 있다 이런 내용도 있기 때문에 이래저래 조금 분위기가 싸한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에스앤피는 갭하락을 굉장히 많이 해서 추가로 또 빠지고 있네요. 야, 솔직히 뭐 평상시면은 뭐 어떻게 어떻게 뭐라 뭐라 말을 드리겠는데 어, 오늘, 오늘 시초가 보면서 제가 딱히 오늘 뭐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분위기가 워낙 평상시에 아무 이슈 없었다면은 이 정도 갭하락이면 당연히 다시 양봉 달고 미국이 쑥 올라갑니다. 요게 보통이에요. 근데 지금은 아시다시피 하락 에너지가 워낙 강하고 변동성이 워낙 강한 시장이기 때문에 오늘 약 삼 퍼센트 가까이 갭하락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옛날의 악몽이, 다시 지난주의 악몽이 되살아날 수도 있는 자리라는 거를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죄송하지만 오늘은 뭐 미국장의 방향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차마 언급을 못 하겠네요. 네, 차마 언급을 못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아직 저점이 나오지 않았다. 조금 더 빠져야 된다. 저점이 나오려면, 지수가 반등을 하려면 반드시 투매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 궁극적인 문제 해결이 되거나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뭐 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국제유가는 사 퍼센트 빠지네요. 이것만 봐도 아직 문제의 근본이 해결되지 않았다는 게 좀 드러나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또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인데 어쨌든 주말에 너무 안 좋은 생각도 하지 마시고, 음, 운동도 하시고 뭐 책도 많이 보시고 하시면서 시간 잘 보내셔야 됩니다. 진짜 일 초 일 초 한순간이 계속 괴롭기 때문에 진짜 시간 잘 보내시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깨우치셔야 돼요. 빨리. 그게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어, 운동을 해서 어쨌든 뭐 운동을 하든지 아니면 뭐 게임을 하든지 해서 최대한 주식시장에서 주말 동안 좀 관심을 좀 멀리 할 수 있는 그런 본인만의 방법으로 시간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